전국 48시간 슈퍼태풍 경보, 생존을 건 마지막 싸움. 국민 여러분, 16일과 17일 대한민국 전역은 48시간 슈퍼태풍 시험대에 올라섭니다. 이번 기상현상은 단순한 비와 바람이 아닙니다. 돌풍, 벼락, 국지성 폭우, 해일이 한꺼번에 몰아치는 종합 재난 시나리오입니다. 위험지도, 전국 단계별 위험 현황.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적색 경보. 돌풍과 벼락이 동반된 폭우, 지하차도 반지하 침수 위험 극대화. 지하공간 즉시 대피, 전자기기 차량 이동 제한 필수. 강원 영동, 강릉, 적색 경보. 2차 집중호우 직격, 산사태 계곡 급류 위험 치명적. 산지 계곡 접근 절대 금지, 주민 긴급 대피 준비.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주황경보. 국지성 호우, 중부전선 따라 번개, 돌풍. 하천 농경지 범람주의, 비닐하우스, 농작물 긴급 결박 필요. 영남권, 부산, 대구, 울산, 경북, 경남, 황색경보. 남쪽 고기압 잔여 세력으로 무더위와 돌발 폭우 혼재. 노약자 열사병 위험 동시에 국지 홍수 대비. 호남권, 광주, 전남, 전북, 주황경보. 남부 해안 폭풍우와 높은 파도, 양식장 및 어업 직격 피해 예상. 어선 조기 피항, 해안가 접근 금지. 제주도, 적색경보. 폭풍과 해일 동시 발생. 해안가 전면 출입 통제, 고립 우려 지역 선제적 대피. 기상 분석. 여름과 가을의 최후 결전. 남쪽, 북태평양 고기압, 막판 힘을 짜내며 뜨겁고 습한 폭염 공세. 북쪽, 대륙 고기압, 한기를 품고 서서히 남하. 그 사이, 전선형 가을 장마, 대한민국을 꽉 조이며 폭우띠 형성. 이 충돌은 48시간 전국적 재난으로 확산됩니다. 지하, 계곡, 하천, 즉시 피하기. 비상식수, 손전등, 휴대폰 충전, 48시간 생존 세트 준비. 노약자 어린이, 사전 대피 권장. 해안, 어선, 양식장, 전면 철수 필수. 방심금지, 이번엔 스쳐 지나간다는 생각이 최대의 함정. 16일과 17일, 대한민국은 단순한 날씨 변화가 아니라 생존의 시험장이 됩니다. 48시간 슈퍼태풍, 대비하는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전국 기상 대격변 16일 17일 불안정 대기의 폭발. 국민 여러분, 지금 한반도 상공은 뜨겁고 습한 남서쪽 풍과 찬 상층 공기가 정면 충돌하며 대기가 한계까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결과 16일은 내륙 곳곳에서 돌발성 집중 소나기가 폭발적으로 터질 전망입니다. 16일 전국이 팝콘처럼 터진다. 대기는 이미 불안정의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비구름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솟아오를지 알 수 없는 폭탄과 같습니다. 남부지방 및 서쪽 지역, 뜨겁고 습한 남서풍이 정면 유입, 강력한 소나기, 돌풍, 번개 위험. 영남권, 산맥이 바람을 맞지 못해 경북 남북 전역이 불안정 확산, 국지성 폭우 집중 가능. 경고, 짧은 순간 도시의 도로가 강으로 바뀌는 돌발 침수 발생 가능. 16일 밤부터 17일 새벽, 열대 역습. 소나기가 지나간 뒤 공기는 다시 뜨거워집니다. 남부와 대도시에서는 한여름 같은 열대야가 재현될 가능성이 큽니다. 끝나지 않는 여름의 망령이 마지막 발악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시민 체감, 에어컨을 다시 켜야 할 만큼 끈질긴 더위의 역습. 17일, 본격 폭발, 중부 직격탄. 17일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다시 비구름띠가 형성됩니다. 빠른 이동 속도에도 불구하고 찬 공기 vs 더운 공기의 정면 충돌, 순간 집중호우, 벼락, 강풍 동반. 전북 지역, 기압골 후면에서 짧고 굵은 폭우. 강릉, 영동, 비구름 빠져나가면 2차 폭우 직격. 경고, 강원 산지와 동해안 지역은 산사태, 급류, 해안 침수 동시 위험. 모든 국민 여러분의 안전을 기원합니다.
17일 밤, 18일 새벽, 한기의 몰락선언. 폭풍우가 물러가자 북쪽에서 대륙 고기압이 강하게 밀려옵니다. 그 찬 기온은 곧바로 한반도를 압도하며 여름의 퇴장을 선언할 것입니다. 서울 중부 내륙, 아침 최저 16에서 17도, 강원 산간 12도 선 추락, 저체온증 위험. 전국 낮 기온 20도 안팎, 체감은 가을 한복판. 이로써 48시간의 폭풍 시험 끝에 여름은 마침내 무너집니다. 16에서 17일 소나기와 폭풍우, 작은 우산이 아니라 긴급 대피 계획 필요. 하천, 지하, 산지, 접근 절대 금지. 노약자, 어린이, 열대야 대비 플러스 급냉 대비 이중보호. 남부 해안과 강원 영동, 사전 대피 준비 필수.
16에서 17일 한반도는 여름과 가을의 최후 전쟁터가 됩니다. 돌발폭우, 열대야, 벼락, 산사태, 해일, 그리고 급냉까지. 모든 재난 요소가 48시간 안에 동시에 몰아칩니다. 준비한 자는 살아남고 방심한 자는 무너질 것입니다. 16일 대기의 뇌관이 당겨진다. 오늘 16일 한반도의 하늘은 단순한 비구름이 아닙니다. 남쪽에서는 여전히 뜨겁고 습한 공기를 퍼올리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마지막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쪽에서는 이미 차갑고 무거운 대륙 고기압이 이제 내 차례다 라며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이에 낀 한반도는 불안정한 대기의 전쟁터가 됩니다. 소나기는 예고 없이 터지는 포탄처럼 곳곳에서 발생할 것입니다. 팝콘처럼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국지적 돌발성 강수. 이것은 예측이 아닌 폭탄 돌리기 게임에 가깝습니다. 특히 서쪽과 남부, 그리고 영남 내륙까지 습한 남서풍이 몰리면서 대기 불안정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오늘 밤부터 시민들은 이게 정말 9월이 맞는가라는 의문과 함께 한여름 같은 열대의 습기와 소나기에 시달리게 될 것입니다. 본격 충돌, 한기 17일 절정의 대격변. 17일은 이번 기상재난의 정점이자 여름과 가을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순간입니다. 수도권과 강원 영서, 시간당 60mm 이상의 폭우, 도심의 배수 능력은 한계에 도달하고 하천과 지하차도는 순식간에 물길로 변합니다. 퇴근길 시민 수십만 명이 귀가하지 못하는 최악의 교통대란 가능성. 강원 영동, 동해안, 북동풍이 거세게 몰아치며 파도는 6에서 7m까지 치솟습니다. 어선, 항만, 해상시설은 직접 타격을 받을 것이며 해안 주민들의 대피가 필수적입니다. 충청, 호남, 천둥 번개와 함께 쏟아지는 집중폭우, 농경지는 순식간에 호수가 되고 도로는 강물로 변할 것입니다. 국지적으로는 100mm 이상의 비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영남, 비보다는 바람이 더 치명적입니다. 순간 풍속 30m, 차량 전복, 가로수 붕괴, 공사장 구조물 붕괴. 해안가에는 해일성 파도가 밀려들며 부산, 울산 같은 연안 대도시는 직접적인 위협에 놓입니다. 제주도, 이미 태풍의 직접 영향권에 진입합니다. 하루 누적 강수량 200mm 이상, 전역 침수, 항공편과 여객선 전면 결항. 제주도는 사실상 섬 전체가 고립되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온은 전국적으로 급강하합니다. 서울은 낮 27도에서 저녁 19도로, 대구는 31도에서 20도로, 부산은 29도에서 21도로 곤두박질 칩니다. 17일 오후, 대한민국은 계절의 전쟁터가 됩니다. 여름과 가을의 격돌 현장은 곧 자연의 분노 그 자체입니다.
여운, 17일 밤 18일 새벽, 차가운 칼날이 스며든다. 폭우가 멎으면 사람들은 안도할까요? 그러나 진짜 위기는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수도권과 내륙, 새벽 기온 16에서 17도, 열대야 속 얇은 옷차림을 유지했다면 체온 저하 위험. 강원 산간 12도까지 추락, 이미 늦가을 수준. 남부 해안, 태풍 간접 영향이 여전히 이어져 강풍과 높은 파도가 밤새 지속됩니다. 제주도, 폭풍의 공포가 이어지며 섬 전체가 흔들리는 밤을 맞습니다. 밤의 공기는 차갑고 거리는 젖어 있으며 사람들은 그제서야 여름의 죽음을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사회적 충격, 재난은 하늘에서 끝나지 않는다. 이 48에서 72시간의 대격변은 단순한 날씨의 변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 사회적 시스템을 흔드는 파동입니다. 교통망, 지하, 지하차도 침수, 대규모 출근, 퇴근 혼란, 에너지, 벼락과 강풍으로 송전 설비 파손, 일부 지역 정전, 농업, 충청, 호남 침수, 영남 폭염 잔해 피해, 농작물 대량 손실, 해상, 남해, 제주 항로 마비, 어업, 어양장 직격탄. 이 재난은 경제적 피해, 생계 위기, 생활 혼란을 동시에 몰고 옵니다. 생존 지침, 색깔별 행동 권고, 적색경보 지역, 수도권, 강원 영동, 제주. 즉시 대피, 48시간분 생활품 확보, 지하 공간 사용 금지, 주황색 경보지역, 충청, 호남, 농경지, 하천 접근 금지, 취약계층 야간 외출 금지, 황색 경보지역, 영남, 강풍 대비 차량, 가구 결박, 돌발 호우 대비 이중경계. 결론, 방심은 패배, 대비는 생존. 16일부터 18일까지 대한민국은 계절의 문턱에서 자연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비, 바람, 벼락, 폭풍, 급랭, 이 모든 것이 동시에 몰려오며 우리의 생존을 시험할 것입니다.